<coughs> 죄송합니다. 열세 번째 판, 열세 번째 판 한번 해볼게요. 네, 이 판, 이 판 한번 봅시다. 다이너마이트, 다이너마이트도 위험하고, 요 미친소, 미친소가 이제 추가돼 있네요. 예전에 한번 구경했죠? 미친소 약간 웃깁니다. 음, 아니, 잠깐만, 이건 플랜트를 어떻게 구성해야 되지? 돈 버는 애 하나 있어야 되고, 방구? 아, 이제 방구가 좀 필요 없을 것 같은데. 싸고 좋긴 한데. 음, 나머지를 어떻게 구성해야 될까? 메인 플랜트가 필요한데. 예? 아, 예, 별로 마음에 안 드는데. 음, 사실 죽지 않기 위해서 고심을 좀 많이 하게 되네요. 느낌상. 이렇게. 해바라기 심을 수 없으니까 이 레일에 해바라기를 유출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쟤는 기본적으로 방구로 초반에 빨리 돈을 벌어야 되니까 방구로 죽여줄게요. 방구 좋죠? 좀비가 어떻게 생각할까요? 저 방구들 보면 맛있어 보이나? 어잉? 이게 뭐지? 맛있어 보이는데 한번 먹어보자. 음, 음. 어, 배가 아파, 배가, 어, 이렇게 먹는 것 같아요. 느낌상. 예. <laughs> 죄송합니다. <laughs> 어설픈, 어설픈 모사를 해서. <laughs> 어. 자, 수박. 수박 먹겠습니다. 저 수박은 기본적으로 공격력이 상당히 좋아요. 공격력이 상당히 좋고, 또 필살기 한번 써볼까요? 좀 위험해 보여서. 네, 좋죠? 저렇게 범위 공격을 합니다. 기본적으로 수박은. 어우, 정신없어. 여기저기서 막 나오네. 네, 저 미친소, 미친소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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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, 화나. 아, 어, 뭐야. 왜 저게 먹혀? 아, 아, 그동안 잘못했나? 아, 저거 상당히 껄끄럽네. 점프 뛰는 애. 돈도 없는데. 어떡하지? 아, 난리 났다. 파이널 웨이브도 아닌데 왜 이렇게 어렵지? 아, 돈이 없는데? 아, 죄송해요. 예, 이번 판 망한 것 같아요. 못 깰 것 같습니다. 느낌상. 아, 상당히 어렵네요. 아, 어, 그래, 수박. 거의 구살생으로 막 살고 있는데, 아, 어려운데, 이 판. 어렵네요. 일단 못 깼습니다. 죄송합니다.
<clears throat> 아, 오늘 다시 또 멘탈, 멘탈 붕괴가 오네. 참, 큰일 났다. 자, 이 판 한 번만 더 해보고 못 깨면, 만약 못 깨면은 다른 게임을 좀 보여드릴게요. 원래 그럴 의도는 아니었지만 오늘은, 오늘은 상당히 지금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어요, 개인적으로. 아, 멘탈 붕괴도 좀 오고 여기저기서 어? 힘드네요, 오늘은. <laughs> 너무 어려워. 어. 자, 이렇게 해볼까? 잠깐, 이거면 어떻게 깨야 되는 거지? 자, 이렇게 해봅시다. 예, 죄송합니다. 자꾸 죽어서. 빨리빨리 깨는 모습을 보여드려야 되는데 열세 판까지밖에 안 하는데도 상당히 어렵네. 난이도가 좀 있는 것 같아요, 전체적으로.
Are coming.
빨리 요거를 까는 방식으로 가겠습니다. 이번 판 전략은 최대한 해바라기 빨리 심으면서 요거부터 까는 걸로, 돈 되는 대로. 아, 여기저기서 나와. 참. 이건 예를 진짜. 자, 해바라기 일단 다 심었어요. 다 심었고, 자, 빨리빨리 수박도 심고.
어, 저 가운데 뚫렸네. 아, 이 보스를 아예 못 쓰게 하니까 이렇게. 아, 너무 싫어. 네, 필살기 난사하겠습니다. 기본적으로. 이게 답인 것 같아. 아껴두는 게 아니라 필살기를 빨리빨리 쓰고, 호두도 막 두 개로 빨고. 저거 어떻게 하지? 자, 살짝 없애고. 자, 이제 없어도 될 것 같은데. 이렇게 하자. 모르겠다, 이제.
네, 말씀하십시오. 어, 소리가 안 들려요? 소리가 안 들리나요? 잠시만요. 체크 좀 해볼게요. 소리가 안 들려서 중간에 사람들이 나가신 건가?